나 운동할 시간 내야 돼. 나 운동할 시간 내야 돼. 이런 말을 할 때 뭔가를 할 시간을 내다, 뭐뭐를 위한 시간을 내다, 이런 표현 우리 가끔씩 쓰잖아요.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저와 함께 오늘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할 말은 하는 영어 할말하영의 기훈쌤입니다. 뭐뭐를 위한 시간을 내다, 뭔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내다, 이런 표현으로는요, make time for, make time to, 이 두 가지 표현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Make time for 뒤에는요, for 뒤에는 명사를 붙여요. 운동을 위한 시간, 휴식을 위한 시간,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make time to 뒤에는요, 동사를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행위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묘사를 하게 되는데요. Make time to do exercise, 뭐 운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내다, 이런 식으로요. 가족을 위한 시간을 내다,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가족을 위한 시간을 내다. Make time for family 라고 하면 되겠죠. 내 가족을 위한 시간이라고 하면 make time for my family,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자친구를 위한 시간을 내다 라고 할 때는 make time for my girlfriend, make time for my girlfriend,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책을 읽을 시간을 내다 라고 할 때는 make time to read books, make time to read books, 이렇게 to 뒤에 read라는 동사를 붙여서 읽을 시간을 내다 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영어 연습할 시간을 내다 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Make time to practice English 라고 하면 됩니다. Practice English. 원어민은 이 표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Make time for fun and joy. Make time for fun and joy.
Make time for fun and joy.
즐겁고 재밌는 것들을 위한 시간을 내라, 내세요, 이렇게 상대방한테 얘기를 하려고 해요. 즐겁고 재밌는 것들이라는 말을 그냥 fun and joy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ake time for fun and joy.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살펴봤던 나 운동할 시간 내야 돼, 운동할 시간 내야 돼 라는 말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운동할 시간이니까 일단은 make time for exercise 라고 하면 되겠죠. Make time for exercise. 내가 그 시간을 내야 되는 거니까 I should make time for exercise. I should make time for exercise. 스피킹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더 다양한 예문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좀 내야 될 것 같아. 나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내야 될 것 같아. 누구를 위한 시간이죠? 나 자신, 나 스스로를 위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나 스스로, 나 자신이라는 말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speaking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think I need to make time for myself. I think I need to make time for myself. 나 자신, 나 스스로라고 할 때는요, myself, myself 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make time for myself 하게 되면 나 자신을 위한, 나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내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라는 표현을 하는 거기 때문에 I think, 뭐뭐 한 것 같아, I think, 내 생각엔 그래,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 내가 시간을 내야 되는 거니까 I should 사용하셔도 되고 I need to, I have to 이런 단어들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합치게 되면 I think I need to make time for myself. 다시 한번 speaking 해볼게요. 나는 그를 만날 시간을 내려고 노력했어. 나는 걔를 만날 시간을 내려고 노력했어. 자, 이번에는 행동이 좀 더 구체적으로 묘사가 되죠. 그를 만나기 위한 시간을 내는 겁니다. 자, 이거 유념해서 한번 speaking 먼저 해보시도록 할게요. I try to make time to meet him. I try to make time to meet him. 그를 만나는 거니까 meet him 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Make time to meet him. Make time to meet him. 내가 노력했어. 그렇게 하려고 노력했어 라고 할 때는 I tried to, I tried to make time to meet him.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speaking 해보도록 할게요. 그녀는 남동생을 위한 시간을 냈어. 그녀는 남동생을 위한 시간을 냈어. 자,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한번 speaking 해보도록 할게요. She made time for her brother. She made time for her brother. 남동생을 위한 시간을 내는 거니까 make time for her brother. Her brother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시간을 냈어. 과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니까 make 대신에 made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she made time for her brother. 다시 한번 speaking 해볼게요.
그는 해외여행을 할 시간을 내고 싶어해. 그는 해외여행을 할 시간을 내고 싶어해. 해외여행을 할 시간을 내다. 자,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해외여행을 하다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speaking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 wants to make time to travel abroad. He wants to make time to travel abroad. 해외여행을 하다라고 할 때는요, travel abroad, travel abroad 아니면 travel overseas, travel overseas 이런 표현들 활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해외여행을 할 시간을 내다 라고 할 때는 make time to travel abroad, make time to travel overseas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하고 싶어 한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he wants to와 결합을 해서 he wants to make time to travel abroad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speaking 해볼게요. 우리 식료품 사러 갈 시간 내야 돼. 우리 식료품 사러 갈 시간 내야 돼. 식료품은 영어로 grocery, grocery 라고 합니다. 그래서 식료품을 가러 사는 거를 보통 grocery shopping, grocery shopping 이라고 하고요. Buy some groceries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Buy some groceries. 둘 중에 좀 더 입에 붙는 걸로 한번 speaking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e have to make time for grocery shopping. We have to make time to buy some groceries. 자, 이번 문장 같은 경우에는 식료품 쇼핑이라는 명사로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식료품을 사다라는 표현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가지 버전을 다 연습을 해볼 건데요. 첫 번째로 식료품 쇼핑을 위한 시간을 내다 라고 할 때는 make time for grocery shopping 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식료품을 좀 사러 가다 뭐 이 정도 표현으로 한다고 하면 make time to buy some groceries, make time to buy some grocerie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을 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we should, we need to, we have to 어, 내가 강조하고 싶은 어떤 강도, 톤에 따라서 바꿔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We have to make time for grocery shopping. We have to make time to buy some groceries. 다시 한번 speaking 해보도록 할게요.
쉴 시간을 확보하는 건 중요해. 쉴 시간을 좀 내는 것도 중요해. 항상 바쁘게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좋은 휴식, 굉장히 잘 쉬는 것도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쉴 시간을 좀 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쉴 시간을 확보하다라고 한글이 되어 있긴 하지만 이게 시간을 낸다라는 의미랑 거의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먼저 한번 speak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important to make time to rest. It's important to make time to rest. 쉬다라는 단어는요, relax, take a rest, rest 이런 표현들 다 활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서는 제일 짧고 간단한 rest 동사를 사용해 볼게요. 쉴 시간을 확보하다라고 하려면 make time to rest, make time to rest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거 앞에 영상에서 저희가 다루었던 it to 문장 구조를 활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it is important, it's important to make time to rest. It's important to make time to rest. 다시 한번 speaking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여기까지 저와 함께 학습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Make time for, make time to, 뭔가를 할 시간을 내다, 뭔가를 위한 시간을 내다 라는 표현 학습하고 연습을 해봤습니다. 많은 예문 만들어 보시고 본인의 것으로 확실하게 흡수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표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 할 말을 영어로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제가 항상 도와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